한국식 디저트가 뭐가 있을까? 우리도 뭐 디저트를 해야 되나? 네? <laughs> 한국식 디저트요? 지금요? 지금 여기서 할수 있는 게뭐 달고나 사실 달고나? 아까 베이킹소다 있던데 응? 그래? 네베이킹소다 있었어? 네 여기 빵 만들어 먹고 또 하니까 우리 <laughs> 형그 게임 얘기하기 좋지 코략 디저트 달고나가 생각나네 간단하게 하죠. 석이 녹으면. 이거는 이번. 3분의 1. 4분의 1이 야니라 5분의 1. 이 정도. 이것도 많 자자자자. 우선 덩어리로 먹어보자. 여기요? 일단? 응. 내 아이디어다니 좋아요 수대원님 아주 좋아요 오우. 남극을 활용하자. 어떡하어 어떻게 누르셨어요? 그냥 눌렀어요? 손으로. <laughs> 남극의 추위를 제대로 활용한. 달구나. 아 추워. 아 진짜 맛있겠다. 이게 인기 많을 것 같은데. 아 봉사봉실하다. 아 추워. 야 이거 되면 잘라서 줄 테니까 셰프한테 가서 네가 먹어보라고 그래. 아 네. 그럼 그리고 먹어본 적이 있다고 물어봐. 조심스럽게 뒤는 오징어 게? <laughs> 거기선 되게 스몰. 아 쫀쫀해. 우리 크게 B. <웃음> <웃음> 와. 씨. 컴백. 고지오게임! 오지오게임 음! 음? 음 아우, 달다! 달구나. 아, 이게 달구나, 허나. 음. 예. Yeah. Have you tried this before? 알구나오어 아, 오 오징어 게임? 오징어 오징어 게임, 아, 오징어 게임, 오징 오징어 게임, 에 이거 나왔잖아요 이거 오징 이렇게 게임, 이렇게 가지고 이거 오징어 이임 게임, 오 게임, 게임, 어 게임, 오징게어 진 <laughs> 아르헨티나 분들께서 좋아하실 것 같은지 좀 궁금해서 이걸... 그래서 보면 갈망이 가득한 갈망이 미쳐올 거예요 오징어 게임 아세요? Yeah. 거기서 나오는 살기 위해서 깨트리는 설탕 과자를 아시나요? 시, 시, 시. 우리가 그, 그것을 달고나라고 부르는데, 그리고 오늘 달고나를 준비했습니다.